오늘 Superrace Championship 이 라운드 경기, 이번 경기는 PRIUS PHEV 클래스 경기로 함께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one make race를 만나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즌에 새롭게 도입된 이제 PRIUS PHEV 먼저 그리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육 번 그리드에는 엔트리 넘버 십사 번 김성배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십오 번 그리드 구십사 번 홍인표 선수, 십사 번 그리드에는 사십사 번 한상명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팔십삼 번 정인승 선수고요. 이십일 번 이선우 선수가 자리를 했습니다. 네, 앞쪽에는 팔십오 번입니다. 박인희 선수와 그리고 십팔 번의 서상원 선수가 출발을 앞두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 번 송경덕 선수, 그리고 삼십육 번의 최재경 선수가 출발합니다.
네, 칠 번 그리드입니다. 십 번의 최준원 선수, 육 번 그리드에는 십육 번 천영민 선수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 번 그리드 칠십일 번의 김현일 선수, 사 번 그리드에는 사십육 번 표준권 선수가 위치합니다. 삼 번 그리드 팔십육 번의 송영진 선수, 이 번 그리드 십이 번 이율 선수와 함께 오늘의 폴포지션 일 번의 강창원 선수가 위치합니다. PRIUS PHEV 클래스 one make race로 함께하는데요. 이제 잠시 후면 신호가 떨어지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아, 지금 중간에 있는 선수들, 특히 송영진 선수 그리고 천영민 선수 좌우로 흔들면서 자신의 기회를 보고 있는 선수들도 보이고 있습니다만, 일단 선두 가장 먼저 일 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는 선수는 폴포지션으로 출발했었던 강창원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 송영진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왔는데, 아, 지금 약간의 컨택들이 좀 있고요.
네.
지금 코스 이탈한 선수들도 꽤 많이 보이고 있죠. 이선우 선수도 빠르게 복귀를 하면서 지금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상위권에서는 이율 선수가 삼 위로 밀려난 상황이고 송영진 선수가 이 위까지 올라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송영진 선수 스타트도 굉장히 좋았었고 일 코너 진입도 굉장히 빠르게 하면서 지금 자리를 치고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뒤쪽에 이율 선수가 인코너를 바라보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모습이죠.
네.
자, 지금 두 번째 코너는 강창원, 송영진, 이율, 천영민 선수의 순, 그리고 그 뒤로 최재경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 자, 오 번의 송경익 선수까지 함께 붙으면서 상위권 경쟁 굉장히 뜨겁습니다.
네. 와, 오늘 정말 이 상위권 뜨겁게 배틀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일단은 중위권에서는 치열한 순위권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다시 조금 뭔가 레이스가 원점으로 돌아온 기분이죠.
네. 이율 선수 입장에서는 이 두 선수가 빨리 경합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자, 두 선수 모두 동요하지 않고 본인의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다섯 번째 랩도 강창원, 송영진, 이율 선수의 순으로 들어갔고요. 아, 김현일 선수 다시 한번 안쪽 노려봅니다.
네.
자, 십육 번에 천영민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김현일의 순위 올라왔고요.
아.
천영민이 밀려납니다. 자, 그 팀의 최재경의 자리가 어디로 갈지. 자, 복귀했어요. 다시 천영민 선수.
네.
천영민 선수가 먼저 복-, 자리 복귀를 했고요.
저,
앞쪽으로. 자, 그 뒤로 김현일, 최재경 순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어, 다시 트랙으로 복귀한 상황으로 보여져요.
네, 복귀 과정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 복귀 과정이 약간의 뭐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일단 다시 한번 살펴보고요. 오늘 선두권에는 영 점 사 초의 갭으로 레이스 펼쳐집니다. 여기는 십육 번의 천영민, 삼십육 번의 최재경 선수가 앞쪽으로 오면서 칠십일 번의 김현일 선수가 뒤쪽으로 밀렸죠. 아, 여기도 포디움권은 아니지만 엄청 뜨겁습니다.
네.
지금 선수들의 랩 타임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초반에는 사십칠 초대의 레이스를 보였던 선수들이 이제는 사십구 초, 오십 초대까지 랩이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자, 인쪽으로 최재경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side by side로. 하지만 최재경이 먼저 들어가면서 순위 가져갑니다. 천영민이 밀려났어요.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순위가 바뀌어냅니다. 조금 더 앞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아웃라인에는 천영민, 그 틈에 김현일 선수도 기회를 보지만 공간이 허락하지 않았고요. 자, 지금 천영민 순으로 들어갑니다. 그 틈에 또 한 명이 붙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김현일 선수가 또 한 번 순위가 밀려났습니다.
네. 천영민 선수가 가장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
그 뒤로 표준건이 들어왔어요.
네.
표준건 선수가 한 번에 두 명을 가져갔습니다.
기회를 확실하게 잡은 표준건 선수입니다.
자, 과연 이 중위권 배틀에서는 웃는 선수가 누가 될 건지. 자, 일단 먼저 천영민 들어오고요. 최재경 칠십일 번. 자, 서상원 선수 라인 한번 바꾸면서 기회를 노려봅니다. 지금 스타트 라인 통과를 하고 있고요. 자, 과연 누가 먼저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아, 김현일 선수.
김현일.
자, 인코너 전문가죠. 자, 먼저 들어가면서 일단 막아냈어요.
자, 안쪽.
최재경 선수가 밀려납니다. 하지만 다시 복귀를 하는 과정에서 앞쪽으로 자리를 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정말 치열합니다. 김현일 선수가 정말 과감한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인라인 브레이킹 싸움에서 김현일 선수가 그 승부수를 굉장히 많이 띄우고 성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오늘 김현일 선수의 그 플레이가 굉장히 멋있게 느껴지네요. 자, 그리고 표준건 선수도 이제 안착했어요. 이제 podium까지는 송영진 선수 한 명의 선수만을 남겨두고 있고요. 자, 김현일 선수 다시 한번 노려보죠.
김현일. 아, 최재경 선수가 먼저 들어오는데 이 석대의 차량.
자, 누가 먼저 들어올 수 있을까요?
와, 정말 배틀이 엄청 치열합니다.
자, 최재경 그리고 김현일 그리고 천영민 선수가 자리를 그 서상원 선수가 자리를 했습니다. 그 뒤로 최준호 선수까지 송경덕 선수도 있어요.
네.
자, 천영민 선수 먼저 들어가고요. 자, side by side로 최재경 선수가 먼 같이 들어갑니다.
자, 이 선수들 모두 지금 배터리는 다 소진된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출력은 낮지만 이제는 엔진으로 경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인코너 김현일. 자, 그 뒤로 아웃에 최재경, 그 뒤로 송경덕입니다.
자, 최재경 선수 약간 흔들리는 모습.
이게 다른 선수들과 김현일 선수는 확실히 다른 라인을 타거든요.
야, 이쪽 쓰리 와이드예요.
네. 아, 지금 다시 한번 김현일이 먼저 올라갑니다.
마치 김현일 선수를 호위하듯, 자, 뒤쪽에서 쓰리 와이드로 한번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여의치 않았습니다.
어우, 기-, 최준원 선수까지 뒤따라 붙으면서 지금 최재경 선수가 순위가 조금 밀렸어요.
네. 와, 정말 이 중위권에서도 포인트 하나를 더 획득하기 위해서 치열한 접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점 차이거든요. 이 부분이.
네.
아, 이 점을 더 가져가기 위한 이 선수들의 끈질긴 노력이 이어집니다. 자, 오 번의 송경덕, 삼십육 번의 최재경, 자, 십 번의 최준원입니다.
자, 어, 지금 일 번이고요. 이율 선수가 강창원 선수에게 들, 들어왔어요.
어, 여기 붙었어요. 아, 밀려납니다.
아, 약간 욕심이 과했죠. 하지만 지금 강창원 선수와 거리가 좀 많이 벌어졌었는데 이율 선수가 붙으면서 영 점 일 초 차이를 좀 보여줍니다.
네. 자, 인아웃 나란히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이율 선수가 라인이 불풀면서 결국 티원 진입은 강창원 선수가 안정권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앞쪽에 백마커죠. 구십사 번에 지금 홍경표 선수, 홍인표 선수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율 선수가 좌우로 자신의 라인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 이율.
아, 여의치 들어갑니다. 하지만 강창원이 막아내고요.
자, 이율 한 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다음 코너에 유리한 선수가 강창원 선수인데요.
그렇죠.
자, 라인을 가져갈 수 있을지.
자, 배터리는 모두 소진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모두 동등한 상황.
자, 인.
자열, 이, 이율 방향을 바꿨습니다. 훨씬 더 유리한 상황.
자, 아직까지 우승 경험이 없는 이율 선수인데요. 자, 지금 먼저 강창원이 들어가면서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네. 이율 선수가 양쪽으로 흔들면서 뭔가 강창원 선수를 흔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여의치는 않았습니다.
자, 라인을 빼줬어요. 지금. 지금 배틀, 상위권 배틀을 위해서 라인을 지금 빼줬고요. 아, 마지막 한 바퀴 라스트 랩 출발합니다.
자, 이제 물러설 수 없는 접전이 펼쳐집니다.
강창원과 이율 출발했어요.
자, 이율, 강창원 선수 뒤쪽을 붙으면서 일단은 첫 번째 코너 진입을 합니다.
자, 아웃을 디펜스를 막아보려고 하는 강창원입니다. 다시 한번 밀려나는 이율.
아, 자, 이율 오늘 욕심이 많습니다.
자, 이제 이 점도 좀 전에 보셨나요?
네네.
관중석에서 박수가 나왔어요. 강창원 선수와 이율 선수가 지나가는 과정에서 박수가 나왔고 지금 시청자 반응 여러분들도 프리우스가 제일 재밌다 라는 반응이 엄청 뜨겁습니다.
자, 직선 구간에서 side by side 상황이고요. 강창원과 이율입니다. 자, 이제 둘 다 물러설 상황이 없습니다.
자, 우회전 코너.
자, 일단은 두 선수 모두 지금 비슷한데 강창원 선수가 유리한 고지를 먼저 되찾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다음 코너 이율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밀려나면서 강창원이 잡아냈어요.
아! 강창원이 이율 선수를 밀어버립니다.
아, 이 몸싸움에서 이율 선수가 밀려났어요.
네. 야, 이 강창원 선수의 플레이 정말 노련합니다.
자, 다음 코너 역시 세 개 코너가 연속되는 구간에서 일단 in으로 이율 선수가 노려봅니다. 강창원이 막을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진입은 강창원이 들어갔어요.
자, 이율 선수 오늘 정말 주행이 어, 정말 공격적이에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율 바깥쪽에서 여기서 강창원 선수가
라인, 라인이 바뀝니다. 예. 인코너 이율이 먼저 들어가면서 추월!
그렇죠. 자, 하지만 부풀었는데 와, 여기서도 밸런스를 잘 잡았어요, 이율 선수.
자, 결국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 코너 라인이 코너 방향이 바뀌면서 이율 선수가 조금 더 유리했는데 거기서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선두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 위가 바뀌었고 강창원 선수에게 이율 선수가 일 위 자리를 넘겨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달아나는 이율입니다.
네, checker flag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현재 유리한 건 이율 선수입니다. 자, 정말 이변이 펼쳐졌었고 이 배터리가 소진이 되면서 강창원 선수와 이율 선수의 거리가 좁혀졌는데, 자, checker flag 이율 선수가 먼저 바라보면서 이렇게 checker flag 이율 선수가 받아냅니다. 강창원 이 위, 이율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어, 국내 최초 하이브리드 one make race로 함께했습니다. 결승전 잠정 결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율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요. 강창원 선수가 이 위, 송영인 선수가 삼 위를 기록하면서 podium 확정 지었습니다. 표중건 선수부터 서상원, 송경덕, 최준원, 김현일, 최재경, 천영민 선수까지 순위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이선우, 정인승, 박인희, 한상명, 김성배, 홍인표 선수까지 순위가 확정이 되면서 이렇게 잠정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